음, 안녕하십니까. 어, 얼굴뼈 수술의 어, 가이드라인을 드리는 중앙대학교 병원 구강악안면외과 이의룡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수술을 세 개를 하고 어, 지금 이것저것 일하고 나니까 지금이 어, 열한 시 이십 분이네요. 근데 제가 내일 라오스로 진료봉사를 가서 오늘 못하면은 또 한참 못할 것 같아서 늦게나마 아, 이렇게 음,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어떻게 보면 양악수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상악의 가장 이상적인 위치는 어디일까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이건 아직 정답은 없고요. 환자마다 다를 수 있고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고 환자의 나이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어, 이 환자의 경우는 전진 오 점 삼, 상악 내리기 삼 밀리미터, 그리고 역회전을 이 밀리미터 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정도 했을 때 이런 얼굴 변화가 있구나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이 영상을 통해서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어, 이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이 공개를 정보 공개를 허락해 주신 음, 이, 이 사례자 분께 에, 다 감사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어, 이분은, 이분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에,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음, 저한테 오셨을 때는 양악수술 후 얼굴 모습에 대해 전체적으로 불만이다. 이가 너무 안 보인다. 입이 너무 들어간 것 같다. 전체적, 죄송합니다. 오자입니다. 전체적으로 수술 전이 차라리 나은 느낌이 있다라는 주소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씨티 사진인데 이 보면은 전체적으로 대칭도 아주 좋고 수술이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음, 여기 바르셀로나 라인에서 그려보면 약간 뒤에 있긴 하지만 어, 전체적으로 음, 교합 평면도 그렇게 과하게 회전되어 있지 않고 고정이나 이런 것도 잘 되어 있습니다. 교합면 기울기도 없고요. 정중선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그 레터럴 사진인데 여기 보시면 음, 입술선과 거의 거의 같은 레벨의 상악 전치가 아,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웃을 때는 보이겠지만은 음, 힘을 뺐을 때는 이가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고, 그래서 환자분께서 어, 이가 안 보인다라는 음, 불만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얼굴을 보면은 어, 캔 이런 얼굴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약간 그 턱이 들어간 합죽한 얼굴인데 음, 하지만 어, 이분께서는 이 사례자분께서는 음, 입이 너무 들어간 것 같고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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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도 너무 들어간 것 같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두 턱도 생기고 그리고 이 양쪽에 이 턱 bigonial angle 아, bigonial 이 width도 너무 준 것 같다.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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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해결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상악 전치의 전체적, 상악 전체 여러 가지 기준이 있는데, 음, 일단은 그 삼 차원적으로 해서 상악 전치가 위아래로, 위아래, 좌우, 앞뒤 이렇게 세 가지 dimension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좌우는 당연히 얼굴 중심선에 맞으면 되니까 그거는 가장 쉬운 거고요. 그리고 상하도 저희가 교과서에는 가만히 있을 때 이에서 삼 밀리미터, 웃을 때는 잇몸이 약간 보이면 좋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기준이 있으니까 분명한데, 전후방의 위치는 되게 여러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음, 저는 뭐 여러, 어, 예를 들어서 N 포인트에서 내렸을 때 이, 이 A 포인트가 이 밀리미터 이내에 있어야 된다. 그런 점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에스엔에이, 에스엔비, 에스엔에이 그런 기준도 있지만 제가 요즘에 주로 사, 사용하는 기준은 바르셀로나 라인입니다. 상악, 그러니까 상악 전체 위치가 얼굴에 있는 뼈가 아니라 이마살, 이마에 있는 여기 soft tissue nasion에서 내려 그었을 때 그 선이 어, 이렇게 전치와 닿거나 아니면은 어, 이 밀리미터 이내에 있, 있, 있을 정도로 이렇게 상악 전치의 위치를 설정하고 있는데 이분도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결과, 어, 그래서, 어, 상, 전방 이동 오 점 삼 밀리미터, 전체 하방 이동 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구치부 반시계 방향 회전, 그리고 하악각 기성품 피씨엘과 자가골을 사용한 하악각 재건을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환자분께서 수술 후에 교정도 하고 공간도 메꾸고 그랬기 때문에 이게 네트 움직임입니다. 원래는 이거보다 더 많이 했는데, 어, 수술 전과 수술 후 팔 개월 후를 비교해 봤을 때, 어, 이렇게 네트로 실제적으로 움직인 양입니다. 여기 일단은 여기를 보시면 레터럴 옆모습을 보시면 이건 수술 전이고 수술 후입니다. 어, 바르셀로나 라인으로 이렇게 내려 그으면은, 음, 수술 전에는 이렇게 공, 이렇게 간격이 있었는데 수술 후에는 거의 이 맞닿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어웨이가, 어, 어떻게 보면 더 좁아졌다고도 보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척추각이, 어, 수술 전에는 음, 뭐랄까, 어, 약간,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거북목처럼 돼 있다고 하면은 수술 후에는 완전히 꼿꼿하게 서 있습니다. 이 척추각에 따라서 이 에어웨이의 이, 이 넓이가 천차만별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거를 감안하고 봤을 때 만약에 이분이, 어, 수술 전과 같은 그 척추각을 유지했다면은 이 각도는 아마 훨씬 더 늘어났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재보면 수술 전과 수술 후 약 팔 개월 후를 재보면 교정도 다 끝나고 여기 보면은 수술 전에는 브라켓이 있는데 수술 후에는 브라켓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교정이 마무리되었는데 비교를 해보면은 전방 이동이 약 오 점 삼 밀리미터가 되었고 하방 이동이 삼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서는 표현되지는 않는데 역회전이 약 이 밀리미터가 되었습니다.
자, 어, 뼈의 이동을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나오면서 이 교합평면 각도가 steep했던 거에서 좀 더 이렇게 플랫하게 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역회전을 했다란 얘기고, 그리고 어, 옆, 옆, 그 왼쪽을 보면은 마찬가지로 여기 대구치 보십시오. 대구치가 밑으로 쭉 내려와서 앞으로 가는 게 관찰이 되고, 그리고 사각턱이 잘 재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앞에서 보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이 환자분께서는 이, 이 턱의 폭이 줄은 것에 대해서 어, 불만이 있으셨기 때문에 이거를 어, 사각턱 재건을 통해서 재건을 통해서 이것을 개선을 하였고, 이 앵글도 약간 밖으로 펼쳐주면서 이 앵글도 이 턱 관절이 포함되어 있는 이 파트도 약간 밖으로 펼쳐주면서 이 음, 사각턱의 전체적인 넓이를 넓혔습니다. 얼굴 변화를 보면은 수술 전후입니다. 확실하게 상악 전치가 앞으로 나오면서 입술이 이렇게 증진이 되었고, 어, 이 입술의 그 위턱과 아래턱의 그 단차가 줄었습니다. 역회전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아, 역회전 한 이 밀리미터 정도 하면은 이런 변화가 있다라는 거를 어, 여기 이걸 통해서 어, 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음, 전치루가 나가고 아랫입술이 나옵니다. 이런 변화가 있었습니다. 사- 이게 어, 상악치가 어, 오 점 삼 밀리미터, 하 역회전 이 밀리미터, 그리고 내려 내린 것이 삼 밀리미터가 되었을 때 아, 이런 변화가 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 사진을 보면은 정모를 보면 당연히 어, 이, 이 턱 전치가 앞으로 나오고 밑으로 내려왔으므로 어, 활짝 웃을 때 상악 전치가 이렇게 잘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bigonial width가 증가하고 하악각을 제가 재건을 했기 때문에 이 사각턱이 명확한 아웃라인을 띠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악이 앞으로 나오, 상악이 앞으로 나오니까 당연히 하악도 앞으로 나오고 역회전하니까 더 나오고 결과적으로 이 두 턱이 펼쳐지면서 아래턱의 어, 아웃라인이 선명하게 되었습니다. 어, 옆에서 보면은 일단 제일 중요한 변화는 이렇게 입술이 앞으로 나왔습니다. 저는 이 윗입술이 끝에서 살짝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접히는 게 굉장히 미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수술 전보다는 이게 전치가 앞으로 가면서 그 이게 앞으로 약간 꺾어지는 이런 모습이 어 이런 모습을 이렇게 가질 수 있게 되었고, 위, 윗입술과 아랫입술의 단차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입술선, 그러니까 많이 닿으면 닿을수록 저는 더 어, 예쁜 얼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상악과 하악의 그 상대적인 그런 요 단차가 적으면 적을수록 더, 어, 더 아름다운 얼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역회전의 결과와 아랫입술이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좌측도 같은 같은 그런 효과가 관찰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약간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던 게 수술 후에 여기서 이렇게 요런 모습이죠. 이것을 어, 많은 환자분들께서 이것을 이렇게 해달라고 어, 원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사십오 도입니다. 사십오 도를 보시면 음, 아랫입술이 약간 어떻게 보면은 좀 윗입술보다 좀 나와 보이는 느낌도 들고, 어, 실제로 그렇진 않지만 수술 전에 비해서 음, 이 상악과 하악이 앞으로 나오고 상악보다 역회전에 의해서 하악이 상대적으로 더 많이 나오면서 이런 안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턱이 없어졌고 어, 더 아웃라인이 어, 이 사각턱 쪽에 아웃라인이 분명하게 되었고요. 저는 이, 이 안모를 보면서 이 입술선을 보면서 누가 생각났냐면은 이 레아 세두 아시죠? 프랑스 배우인데 미션 임파서블에도 나오고 공공칠에도 나온 배우인데 어, 이 입술선이 저는 어, 떠올랐습니다. 이 입술선이 이렇게 어, 입술이 약간 돌출입 느낌이 있으면서 윗입술보다 아랫입술이 상대적으로 더 나온 느낌. 음, 음, 저, 어, 물론 이 안무를 물론 다 좋아하시는 건 아니겠지만 다행히 이 사례자분께서는 상당히 수술 결과에 대해 만족을 하셨고 음, 어, 만족, 만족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의 가장 중요한 저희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상악 전치의 위치는 아직도 우리가 고민할 것이 많지만은 음, 바르셀로나 라인이 상당히 좋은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어, 상악과 하악의 그 입술 단차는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이렇게 적으면 적을수록 더, 더, 어, 사, 어, 더 사람에 따라서는 더 이거를 더 아름답게 에, 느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오늘은 제가 어, 이렇게 그 이 사례자분 이 사례자분께서 이게 그 영상을 영상 그 영상에 대해서 허, 허, 어, 허락을 해주셔서 음, 이분 영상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전진 오 점 삼, 상악 내리기 삼 밀리미터, 역회전 이 밀리미터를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생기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아시고 다음에 수술 계획을 세우실 때 어, 여러분들께서도 어, 참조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추석 잘 보내시고요. 추석 어, 저도 잘 어, 라오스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석 이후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